여러분, 정말 황당한 사건이 있는데요. 지금 갑자기 제 신랑이 갑자기 저를 보조석에 태우더니 빨리빨리 가야 된대요. 지금 장어 떼가 나왔다고 장어 잡으러 가야 된다고 하거든요.
어, 뭐야?
지금 온 것 같아요.
지금 물이 들어오기 전에 빨리 잡아야 돼. 썰물이라서 다친 것 같으니까 여기에 지금 장어들이 고여 있어요.
예.
지금 이걸 빨리 잡을 거야.
말도 안 돼. 있다고 진짜? <gasps> 대박! 대박! 이 진짜 이게 실화야? 여보, 이거 전기뱀장어 아니야?
어떻게 하지?
어? 들어왔다. 대박.
오케이.
잡았다.
오, 대박.
대박. 잡았어. 손으로 잡아, 여보. 그렇지. 어우, 힘센 거 봐.
어, 뭐야, 튀어나. 어. 아. 오케이.
그래, 이걸로 잘하네. 언니가. 아, 그냥 내 말이지. 잡았어. 아, 이거 빠졌다, 여보. 음.
오케이.
그렇지. 오, 잡았다. 와, 바로 손으로 잡네 이거. 오!
우리 한번 잘 살아보자.
새끼를 낳을 거라고?
기를 거야.
어떻게 살아? 먹어야지. 와, 이거 장어 맞지, 여보?
계속 들어와.
여러분, 지금 저는 샤워하다 말고 장어를 잡겠다는 우리 사장님, 우리 민박집 사장님께서 이거 아무한테도 포인트 알려주지 말라고, 어디냐고 같이 한번 다시 가보자고. 어, 깜짝이야. 어이구. 저희는 이 장어의 출처를 알기 위해서 바로 앞에 바닷가로 나왔어요.
오, 움직인다. 오, 대박.
어디? 어, 진짜 진짜 진짜.
어, 저기.
와, 저기 다 꿈틀거리는 게 장어네.
저 한 마리만 더.
여보, 조심해.
와, 이거는 거의 그냥 쓸어 담는 건데?
오,
어우, 문에. 어우.
진짜? 와, 엄청 많이 들고 오네.
아이고.
얼마나 가져왔는지 보자. 와.
나를 이제 장어의 터널에 불러. 파이어.
그럼 저희는 이제 장어 손질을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와, 진짜 황홀하다. 이 한 끼가 엑기스 진국이다. 우리 신랑 같다. 어, 이게 어, 이거 보약이다 이거는. 와, 최고야 여보.
네 마리, 일곱 마리. 이렇게 해서 총 일곱 마리 손질했는데 아 너무 힘드네요. 장어는 잡고 싶은데 손질하는 게 힘들어서 아 이걸 계속 할지 모르겠어요. 장어 먹고 장어를 다듬었습니다. 이제 빨리 잘게요. 장어를 빌려보도록 했어요. 좀 마음이 가서 저희 집에 또 예쁜 어항이 있어서 여기 짜자잔. 얘들 안녕. 아유, 한 명 죽었다. 어떡해. 아이고, 야, 괜찮아? 아이고, 이거 좀. 아이고, 아이고, 한 명은 죽었네.